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 말씀과 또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격적인 광야 생활이 시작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수르 광야길을 걷습니다. 그러나 3일 동안 물을 얻지 못합니다. 홍해를 건너고 이집트 군대를 무너뜨릴 때 엄청난 물로 큰 기적을 경험했는데 이제는 물이 없어 고난을 당합니다. 우리 일상도 이렇게 순식간에 상황이 바뀝니다. 얼마 전에 한참 이 중간고사를 준비할 때와 지금의 나의 모습은 얼마나 다른가요? 두 달 후에 다가올 기말고사 때는 또 어떤 모습으로 반응하게 될까요? 변화무쌍한 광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려면 우리의 중심이 되어주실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그 주님을 붙잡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영적 주파수 맞추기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이집트기 15장 22절에서 27절입니다. 그 후 모세는 이스라엘을 이끌고 홍해에서 수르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그 광야를 3일 동안 다녔습니다. 그렇지만 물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마라에 이르렀는데 그곳 물은 써서 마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마라라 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우리더러 무엇을 마시라는 말입니까? 라고 불평하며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여호와께 울부짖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나뭇가지 하나를 보여주셨습니다. 모세가 그것을 물에 던지자 그 물이 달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법도와 율례를 만들고 그들을 시험하신 장소가 이곳 마라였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잘 듣고 나 여호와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하며 너희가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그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린 질병 가운데 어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그 후 이스라엘은 엘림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12개의 샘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곳의 물 가까이에 진을 쳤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은 수르 광야로 들어가 3일 동안 물을 얻지 못하는 큰 어려움에 빠집니다. 마라라는 지역에 도착해 물을 발견했지만 그 물을 마실 수 없는 쓴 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려움에 빠지자 절망하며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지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우리더러 무엇을 마시라는 말입니까? 라고 불평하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모습은 자신들을 추격해오는 이집트 군대를 바라보며 두려움에 빠져서 모세에게 불평을 쏟아내던 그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물이 눈앞에 있는데 그 물이 써서 먹을 수 없었기에 더 크게 흥분하고 폭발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모든 원망이 모세에게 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하는 모습 속에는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모세만을 바라보고 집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불과 얼마 전 그들이 함께 찬양하던 하나님의 이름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베푸시고 추격해오는 이집트 군대를 수몰시키셔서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황에 갇혀 버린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께 이 구조 신호를 보낼 생각을 하지 않고 함께 갇혀있는 모세에게 이 불평과 비난을 쏟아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사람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이미 벌어진 상황 속에서 사람에게 원망한다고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문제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믿음의 시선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난과 불평을 한 몸에 받은 모세는 얼마나 당황하고 힘들었을까요? 자신이 일부러 그들을 목마르게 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나 부르실 때 나 분명히 안 간다고 했는데 또 나 말도 잘 못한다고 얘기했는데 이런 불평의 마음들이 모세의 마음속에도 가득 차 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것을 묵상하며 거기에 멈추어 있지 않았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모세는 여호와께 울부짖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나뭇가지 하나를 보여주셨습니다. 모세가 그것을 물에 던지자 그 물이 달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법도와 율례를 만들고 그들을 시험하신 장소가 이곳 마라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달랐습니다. 모세는 이 백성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과 싸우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비난과 불평을 쏟아붓는다고 똑같이 하지 마십시오. 그 불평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전심으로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답이 되어 주시고 길이 되어 주십니다. 모세가 구원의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한 나무를 가리키셨고 그 나뭇가지를 던지자 쓴 물이 마실 수 있는 단물로 변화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영적인 주파수를 맞추어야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신 말씀을 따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통해 이 영적인 주파수를 맞추는 일이 중요할까요? 말씀의 순종함으로 인도함을 받아야만 이 질병의 재앙으로부터도 보호함을 받고 또 치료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27절에 있는 말씀처럼 12개의 샘과 종려나무 79그루가 있는 엘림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가리키신 또 하나의 나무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친히 달리신 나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쓴 물에서 단물로 변화시키십니다. 실패를 맛보거나 이 절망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내가 찾는 것은 무엇이 있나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를 위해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질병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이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영적인 주파수를 맞추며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새나 친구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